자, 이제 엘살토에서 둘째 날이 밝았습니다. 자, 오늘은 그 작년에 우리 같이 했던 동생 현상군이하고 같이 오늘 하루 낚시를 즐길 생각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현상곤입니다.
자, 우리 같이 하고 있는 동생 상곤이는 현재 이제 미국 유학 중인 학생입니다. 학생인데 낚시 좋아, 낚시를 너무 좋아해 가지고 같이 이제 동행을 했죠, 아버지하고. 어제와 마찬가지로 아침에 잠깐 topwater 낚시를 해볼 생각입니다. 어제 작은 사이즈만 잡았는데 오늘 조금 미련이 <laughs> 많이 남으니까 어, 좋은 해가 뜨기 전에 topwater나 hard bait로 해보고, 여기서 한 삼십 분 정도 시간이 지나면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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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ilapia. <laughs>
틸라피아입니다. 제가 이제 어제 topwater를 아침에 사용했는데 이제 한 두 마리 정도 낚았는데 큰 거는 못 잡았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텍사스 리그 이제 lizard 이용해서 큰 거, 제일 큰 게 이제 사 파운드 정도? 그 정도 한 마리 잡고, 오늘은 한 목표를 이제 한 팔 파운드 정도로 잡고 큰 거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 호호호. 천천히 천천히. 예. 오, 어제 제가 낚은 사이즈보다 훨씬 더 큰 사이즈를. 야, topwater 이 맛이죠. 막 더 크네.
어, 예, topwater 좋아요.
<laughs>
예, 오늘 첫 배스 잡았습니다.
Tilapia. 자, 여기가 저도 어제 이제 다른 보트를 타고 들어왔었는데 넓은 플랫입니다. 플랫에서 미세하게 드랍 형성되는 그런 지역인데, 그 어제 저도 이 자리에서 어 작은 사이즈들을 그 바이브레이션으로 여러 마리 낚았는데, 아마 이 가이드가 자꾸 이 자리를 데리고 오는 거 보면은 아마 큰 사이즈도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저 아침 시간이 좋으니까.
이 칼라가 문제네. Chartreuse 칼라 하니까 안 되더니 지금 은색 칼라를 넣자 말자 바로바로 입질 오네요. 자, 마리수는 여기 들어오면은 굉장히 많이 낚을 수 있는데 이제 큰 게 있나 없나 이제 그게 문제죠. 자, 둘째 날 첫 배스를 자, 바이브로. 자, <laughs> 너무 빨리. 오케이. 자, 똑같은 사이즈. 두 번째 배스. 마리수가 굉장히 많은 포인트인데 아마 이 중에 큰 게 섞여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여러 마리를 낚다 보면은 또 큰 게 한 마리 나오겠죠. 자, 지금 그냥 빠르게 보다는 바닥층에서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만 띄워 가지고 닐링 하다가 조금 뜬다 싶을 때 살짝 스톱, 그 다음에 액션을 주고, 하여튼 움직일 때 어, 물었어?
예. 예.
어, 소리 없이 잡았구만. <laughs>
자, 두 마리째입니다.
같은 액션보다는 리액션, 뭔가 깨지는 액션에 반응을 잘해. 바이브도 똑같이 끌고 오는 것보다는. 오케이. 아, 작아도 힘이 한 삼십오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제 우리나라에서 지금 한 사십 급의 힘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이 hard bottom이 중요해. 오케이, 오케이. 오, 크다.
아니요, 되게 작아요.
작아?
네.
오, 크다. 그 정도 하면 큰 거야. <laughs>
예, 세 마리째 뵀습니다.
오케이. 야, 힘쓰는 거 봐. 크진 않은데. 오. 자, drop에 루어가 지금 툭 떨어지는데 이제 느낌이 루어 갖고 있는 고유한 그런 느낌에서 느낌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자, 직감적으로 <laughs> 입질이 물고 이제 싹 가는 거죠. 자, lizard worm에 아마 여기, 여기 배스들이 이 free rig는 처음 봤을 겁니다. 아마. <laughs> 한 사십오 정도 되는데 힘 무지무지하게 씁니다. 자, 해가 뜨고 이 가이드가 넓은 지형에 수심이 굉장히 깊습니다. 깊은 flat, 능, 제가 볼 때는 능선입니다. 쭉 능선의 이쪽으로 떨어지는 쪽에 어, 급경사 지역인데 거기 이제 돌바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툭툭 떨어지는데 그냥 쭉 물고 가는 그런 입질이 보이네요. 자, heavy action rod에 십육 파운드 카본 라인에 자, 칠 점 일 대 일의 릴입니다. 자, 입질이 세게 들어온 게 아니고 원래 네. 그렇죠. 오케이. 아, 입질이 굉장히 미세하네. 어우, 사이즈 좋아. 여지 없네요. 바닥에 hard bottom이 딱 느껴지고 잠시 stay 하니까 토독, 이번에는 토독토독 끄는 그런 입질을 하네. 쫓는 입질. 오. 자, 화면, 화면상 이제 hard bait나 topwater의 시원한 그런 거를 보여드려야 되는데 아침에 좀 많이 해봤는데도 그게 반응이 없어서 웜을 교체하니까 바로바로 지금 입질을 합니다. 자, 충분히 힘을 뺀 다음에 오케이. 지구력이 엄청납니다. 자, 아까하고 비슷한 사이즈네요. 자, free rig로 lizard worm을 그런 세팅한 루어로. 자, 우.
어제 오후에도 이쪽 안쪽에 그 골창을 들어가서 낚시를 했었는데, 음, 이 수초들이 어제는 골창 사이드 쪽에 많이 몰려 있었는데 지금은 바람 영향인지 본류 쪽으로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laughs> 엘살토 같지가 않고 플로리다, 미국 플로리다 어디에 있는 호수처럼 그렇게 변했는데, 야, 이게 지금 제 생각에는 한 몇 년 지나면은 이거 다 덮을 것 같네요. 작년에 왔을 때 이 골창 상류에만 조금 있었는데 지금 벌써 이만큼 퍼졌으니까 이 사람도 이걸 알란지 모르는지 <laughs> 이 번식력이 굉장히 뛰어나거든요. 떠다니면서 이 뿌리를 두고 있는 이 식물들이기 때문에. 오케이. 작아 작아. 입질이 토독. 입질하는 게 벌써 작은 게 느껴집니다. 토독토독. 전형적으로 잔챙이가 쪼는 입질. 자, 힘은 장사입니다. 자, 이동했는 포인트에서 자, 아, 요 놈은 그래도 조금 파마크가 있네요. 자세히 보면은 이 파마크가 다 떨어져 있죠. 이게 플로리다 largemouth의 특징입니다. 물론 이제 체고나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에 있는 northern largemouth보다 이제 훨씬 더 좋고, 어, 이제 물이 좀 많이 흐려서 이 채색이 잘 나타나진 않는데 조금 다 떨어져 있죠, 이렇게. 자, lizard worm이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많이 사용 그 되는 웜 아닌데, 제가 낚시를 처음 배울 때 한 이십 년 전에 이 강에서 이 lizard worm이 굉장히 위력적이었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우리나라 이 angler들이 hog worm 아니면은 스트레이트 계열의 스틱 웜들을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웜의 가장 기본적인 형태의 웜이기도 합니다.
네.
오케이. 야, 이 뭐야, 옆, 옆구리야 뭐야? 꼬랑지야. <laughs> 그렇지, 옆구리 아니면 꼬랑지라고 생각했는데 메기, 메기. <laughs> Catfish. <laughs> 오, 누워 폴링 쭉 시키고 있는데 툭 치는 감에 이제 훅 샷을 했습니다. 근데 나무에 살짝 감겼다가 빠지는데 몇 번 릴링을 딱 하다 보니까 이게 아, 입에 물린 게 아니구나, 옆구리에 딱 낑겼다고 생각됐는데 <laughs> 메기가 옆구리에 <laughs> 채널 메기.
어.
오케이. 작아 작아. 아침에 첫 포인트에 갖는 것처럼 그런 딱 그런 포인트네요. 플랫한데 마리수는 많은 포인트. <laughs>
오.
음. 오케이. 그렇지. 그 상태에서, 자, 너도 움직이지 마. 그 상태에서 가면 되지. 그렇지, 그렇지.
아.
오, 크다. 오, 크다, 크다. 이쪽, 이쪽, 이쪽. 그렇지, 그렇지. 받쳐주고. 그렇지, 그렇지. 트롤링 모터 쪽으로 가게 하면 안 되고. 응. 힘을 충분하게 뺀 다음에.
예.
오, 예. 오늘 최, 오늘 상권이 최대인데?
예, 일단 최대. 예, 지금 바이브레이션으로 한 마리 낚았는데요. 지금 낚은 것 중에 제일 큰 거 하나 낚았습니다.
어이씨, 바로 물었다. 어, 작은 거 바로 물었어. 던져서 자세 잡으려고 하는데 바로 물었어. 오, 작은 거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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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laughs> 멀리서 물어서 사이즈를 몰랐는데. 오, 크네요, 생각보다가.
크랭크로 지금 vibe로 계속 작은 게 나와가지고 크랭크로 바꾸, 바꾸자 말자 지금 사이즈가 제법 괜찮은 게 지금. 우와, 힘봐 힘봐. 오, 오, <laughs> 오늘 최대 <laughs> 한 두세 번 릴링에 그냥 바로. 오, big fish. 아, 제대로 걸렸습니다. Crankbait. 우와, 헤이, 헤이. 오, 이야, 최소한 오 킬로그램는 나갑니다 지금. 십육, 십, maybe ten, 자, <laughs> 이거죠, 이거.
Yeah, yeah.
우와, 빵 보세요, 빵. 우. 야, 이, 지금 사실 채비가 medium대입니다. Medium대에 라인이 monofilament 십육 파운드인데 계속 vibe에 작은 사이즈 나와가지고 크랭크로 한번 천천히 해봐야 되겠다 싶은데 캐스팅하고 한 일 미터 정도 감아 드렸는데 바로 덜커덕 하는데 이놈이네요. 자, <laughs> 자, 오후 낚시가 이제 시작됐습니다. 바람이 현재 굉장히 많이 부는 상태에서 보트를 나무에 묶고 한 spot을, 한 자리를 지금 집중적으로 <coughs> 가이드가 노리라고 하네요. 이제 이런 날씨에 큰 것들이 이제 많이 유행을 해 다닌다고, 그 큰 swarm bait나 crankbait 이제 두 가지로 공략을 하면은 큰 사이즈들이 여기서 잘 물어준다는 그런 포인트라네요. 오케이. 천천히 쫙 rod 세우고 감기만 하면 됩니다. 흔들지 말고.
Rod 세워요?
그렇지. 오, 좀 쨘다. 오, 오, 크다. 좀. Good, good, good. 오. 오, 그란데.
어.
오.
자, 오후 낚시 이제 첫 배스로 이제 이거 이만큼 되는 거 낚았는데요. 첫 시작이 좋은 것 같습니다.
오케이. Small. 오, 그렇게 작진 않는데. 오호. 리미스 crankbait. 야.
어, thank you.
자, 이제 시간이 한 일곱 시 십 분 정도 됐습니다. 해가 굉장히 길긴 해도, 자, 둘째 날 낚시를 마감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제가 아는 동생 상곤이하고 오늘 하루 정말 즐겁게 낚시를 한 것 같고, 특히 또 오늘 큰 사이즈 오 킬로그램 이상 되는 큰 사이즈를 낚아가지고 오늘 낚시가 성공적이었습니다.
제가 이제 지금 미국에서 공부하고 있는데, 이제 미국에서 이제 있다 보니까 이제 미국은 되게 낚시가 보급화돼 있고 이게 많은 이제 상, 사람들이 이제 낚시를 하고 있는데, 이런 멕시코에서 낚시하는 이런 환경들이 한국에서, 한국에도 꼭 이게 보급돼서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고, 많은 한국 사람들도 이제 같이 이렇게 낚시를 해서 많은 경험을 했으면 이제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우리나라도 자원이 제가 생각하는 멕시코보다 적진 않는데, 어, 일단은 우리나라가 이제 외래어종이고 퇴치어종이고 이런 선입견들 때문에 많이 투자를 안 하고 하는데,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배스는, 우리나라 배스는 천년이 지나도 없어지는 고기는 아닙니다. 그냥 어떻게 잘 활용을 해가지고 자원을 이렇게 조절을 하는 그게 중요한 거지, 그 중에서 가장 우선이 이런 피싱 투어라든지 낚시로 인한 관광 상품이 가장 첫 번째죠. 경제 파급 효과도 크고, 이런 거 봤을 때 우리나라로 해놓으면은 뭐 일본, 중국에서 많은 낚시꾼들이, 특히 뭐 미국에서 올 수 있죠. 자, 오늘 낚시를 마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